오늘은 지은이랑 노는 날. 킨카 이자카야에서 먹기로 했어요. 킨카.
킨카. Like, do you think this would be enough for dinner?
It depends on your
Okay. Does this one have, is it a broth or is it stir fry?
No soup. It's like pasta.
No soup? Oh, okay. Then can we get the carbonara?
Carbonara. Okay.
Well,
Today is mojito.
Okay, could I get Sapporo the glass?
Can I get one as well?
Two set menus and two Sapporo menus and carbonara.
Carbonara.
That's it.
Yep.
Okay, thank you.
Thank you.
지은이 짠!
짠. Recording 되는 거지?
아.
<laughs>
짠! 역시 퇴근 후에는 술이지.
맞아.
어색하다. 히히.
히히.
배고파.
내가 뭐든지 살짝 생거를 좋아하는 것 같아. 예를 들어 막 연어도 생선 이런 것도 다 회가 더 좋고 육회도 진짜 좋아하고.
나도. 맞아.
근데 삼겹살은 아무것도 못 이겨. 삼겹살은 그냥 단연 1등.
언니랑 거기 가봐야 되겠다.
어디?
그, 반 쪽에 있는데, 요카이 이자카야라고 있거든?
어.
근데 Tuesday, Wednesday에 버거샵, 그, dollar oyster. 근데 진짜 맛있대, 거기. 그냥,
완전 좋아. 응. 진짜 한국 가고 싶다. 그리워.
언니 언제 가? 안 가?
나 12월 달. 근데 딱 하루가 한국은.
12월 달? 응? 왜?
왜냐면 여기서 두바이 갔다가 찬이랑 두바이에서 하루 여행하고 태국 가.
어.
거기서 태국에서 아빠랑 시간 보내고 한국 들렸다 오는 게 직항이 없어. 태국에서 여기까지. 감자를 별로 안 좋아해.
아, 나도 감자는 별로 안 좋아하는데 감튀는 좋아해.
응. 이게 이런 얇은 감자는 맛있거든? 근데 왜 두꺼운 감자튀김 있잖아. 그 감자의 텁텁함이 느껴지는 그런 건 싫어.
이렇게 앉아있고, 다 같이
오늘 뭐가 제일 맛있었어?
나 샐러드.
사실 나도 샐러드 맛있었어. 샐러드랑 사실 비빔밥도 맛있는데 너무 배불러서 못 먹었고.
배불렀어. 아, 나 그 굴.
아 맞아. 굴.
그 굴 맛있었어.
나 샐러드랑 굴인 것 같아. 생각해보면.
맞아.
그냥 그 샐러드가 나 두부도 들어가서 맛있었고.
딱 다, 그리고 딱 잡아줬잖아.
맞아.
느끼함을.
사진 찍으러 가야지.
산지걸 같이.
화면에서 이상해 보여도 막상 뽑으면 괜찮아.
어.
<laughs> 막상 뽑으면 나쁘지 않아.
인생 내 컷은 잘 나와.
나쁘지 않아. 근데 그 다시 QR코드로 찍어서 보면 별로야.
맞아, 맞아.
<laughs> 그치?
<laughs> 영상으로 막 나올 때.
오히려 잘 된 게?
이렇게 지저분해요.
<laughs> 아, 이거 컷이야, 컷!
너무나도 다른 우리의 취향. <laughs> 같은 입생인데.
아이라인을 그리는 언니. 인생 네 컷의 진심이.
우리 포즈 정해놨기 때문에 수월해.
맞아, 맞아.
큰 하트? 너 이쁜 거, 나 이쁜 거 하고, 그냥 이쁜, 그냥 같이, 오케이.
어, 같이 예쁜 거.
Go. 예.
인생 네컷 찍었지롱.
<laughs> 생각보다 귀여움.
이거 뭐야? 무슨 맛이야?
Grapefruit slush with grapefruit jelly.
오, 이거 완전 귀엽다.
이거 grapefruit jelly.
헉, 나 grapefruit 좋아.
좋아?
귀여워.
마치 마치.
I love you so much.